또 두 번째로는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먼저 하자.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내가 항상 주와 먼저 함께 하니 주께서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님이 주십니다. 하나님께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먼저 함께 해야 하나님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환난을 당한 그 순간에 그 순간에 당황해서 혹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다면 그 순간 즉시로 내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틀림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십니다. 다니엘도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했고요. 노아도 하나님과 함께할 때 방주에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났고요. 모세도 하나님과 먼저 함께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에바다 열어주셨고요. 다윗이 여러분 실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날마다 간절히 기도하여 사모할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여 주셨고요. 여러분 병든 영혼의 심령에 삼십육 년 된 병자가 혈루증 앓는 여인이 또 앉은뱅이가 또 소경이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주님의 치료가 있기를 원하고 주님과 먼저 함께하기를 원해 먼저 내가 주님께 달려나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가 먼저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내가 먼저 주님과 함께할 때 치료의 역사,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 나와 여러분의 역사가 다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링컨, 여러분 미국 십육 대 대통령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세계 정치사에서 가장 위대한 정치인이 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여러분 항상 말씀을 읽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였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과 함께한 그날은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이 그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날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한 순간부터 그날 일을 처리될 모든 내용의 일들은 만사 형통하여 일사천리로 하나님께서 일을 처리하게 하시고 전쟁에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싸움에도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한 시대 귀하게 쓰임받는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으로 아브라함 링컨을 세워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도 독립전쟁 시 굶고 군화조차 없는 맨발인 병사가 많을 만큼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지 워싱턴은 날마다 눈만 뜨면 눈만 뜨면 눈만 뜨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께 인사하자. 내가 먼저 하나님께 인사하자. 눈만 뜨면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먼저 눈을 뜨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함께하는 순간마다 전쟁을 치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시는 역사, 승리하는 역사, 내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아말렉과의 싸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온전히 모세가 그 백성들과 함께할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백성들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엘리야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내가 먼저 함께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너희는 너희가 할 수 있는 거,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며 너희의 염려, 불안, 근심, 걱정을 앞장 세우라. 그러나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기에 나는 염려, 불안, 근심 걱정하지 않는다. 나는 평안하다. 나는 평안하다. 나는 안심한다. 하나님 앞장 세워주시면 승리는 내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 나는 내, 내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하나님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또 내가 나의 종, 또 나의 종, 종, 종이 됨과 주 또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리니 불러서 응답하시는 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바로 내 하나님이 되신다. 나는 하나님께 내가 할 일은 내 하나님께 나는 부르짖으니 너는 너는 네가 하는 염려, 불안, 근심, 낙심의 것을 너는 먼저 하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나를 모든 걸 살리시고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내가 먼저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나는 의지하리로다.
엘리야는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먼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구 절에 보니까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오늘날 코로나의 질병과 무더위와 위험과 위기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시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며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 나의 능력자, 나의 위로자가 되심을 내가 나의 종의 됨과 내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나에게 오늘날도 행하여 주실 하나님을 내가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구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요청하오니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에 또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며 온전히 예배를 세워가지 못한다고 말하고 많은 자들이 힘겨 어려워하고 여러 망각되어진 이 세상의 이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나라 이 백성뿐만 아니라 세계 만방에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것과 저희를 치료하게 하시는 것과 저희를 살리시는 것과 저희를 구원하시는 지키시는 여호와 라파 치료 하나님이 되시고 전능한 자가 되어주시며 여호와 하나님 구원자가 되어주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시간에 간절히 주 앞에 기도할 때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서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여호와의 불이 이 시간에도 나와 여러분들이 응답하여 달라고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에 하나님 응답의 불이 내려옵니다. 능력의 불이 내려옵니다. 위로의 불이 내려옵니다. 평안의 불이 내려옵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 불이 내려와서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과 여러분의 어떠한 질병의 근원이 있다 할까 지금 이 시간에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께서 친히 치료하여 주시옵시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모든 질병의 근원을 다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태워 주시옵소서. 예수를 깨끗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시는 역사로 말하여 나와 여러분들이 엎드려서 이 아침 응답받아 온전히 내가 할 수 있는 기도로 능력을 덧입고 우리도 고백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으로 내가 먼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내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며 다른 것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세요. 저도요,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매 순간순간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걸어가면서 왔다 갔다 하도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치료해주세요. 하나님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믿기 때문에 근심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응답해 주옵소서. 열어 주옵소서. 물건의 복을 주세요. 능력의 복을 주세요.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제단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가 견고히 세워짐으로 예수의 생명 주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오늘날 아버지 코로나 위기 시대에 믿는 자들과 불신자들과 세계 만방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하는 것은 여러분 온전히 내가 먼저 인정하고, 내가 먼저 시인하고, 내가 먼저 고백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을 하시면서 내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한 주간도 이 코로나 위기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아니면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 있는 주의 보좌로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주님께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역사와 도우심을 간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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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하고 기도의 제단을 싸우면서 비대면이라도 여러분 교회에 나와야 돼요. 비대면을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따라 예배의 제단을 세워가야 됩니다. 오직 기도로 세워가야 됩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세우고, 우리가 주님을 우리 가운데서 먼저 우리가 초청하여 모시어 드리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목자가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며 권능이 되어주시고 축복이 되어주시고 치료가 되어주시고 승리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다시 말하면 마지막으로 나와 여러분들 모든 일들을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 절의 말씀 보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룬다고 그랬고요. 또 여러분 오늘 보니까 잠언서 십육 장 마지막 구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자는 여호와시니라. 사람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도모할 수 있습니다. 계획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할 수 있고요. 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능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능력으로 안 됩니다. 아무리 여러분 사람이 진심을 갖고 또 열심을 갖고 수고하고 애쓰다 할지라도 각각의 이익과 이윤의 눈이 멀어버리면 그 진실을 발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들은, 성경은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분명히 말씀하기를 너희는 거듭 경고하기 너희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고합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잘 세운다 할지라도 여러분 힘써 노력해도 과감하게 추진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모든 세운 계획이나 노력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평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것이 이루어지고 보장받고 잘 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환경이 되고 삶이 되며 하늘문이 에바가 열려져서 여러분의 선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의 삶에 예수 믿는 분명한 증거와 능력의 역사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